야, 따라. 담배 뚫어줄게.
아니, 나네 우리랑 이번게 즐겼어.
오늘의 게임 시크릿 네이버. 아이와 술래가 있으며 아이로 변장한 술래를 피해 탈출하면 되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뭐야?
게임이다.
자, 들어왔다. 바이. 다 들리나?
여보셔.
어, 들린다. 템템하이.
들려.
아, 인게임에선 다 이렇게.
다 들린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시다.
아.
아, 벌써 싸우고 있네, 이 새끼들.
뭐더라? 던지는 거?
던지는 거? 좌클릭. 아니, 여기. 아니, 시작부터 죽고 있어, 이씨.
나 내가 도와줄게.
여기 음흉한 아저씨 하나 있을 것 같은데 김돌복 턱수염 더부룩한 거, 덥수룩한 거 보니까 김돌복 아니야?
였나 원래?
1번 파밍을 더 할.
<laughs> 너지.
어,
너 아니야? 원숭이 새끼들이 있는데 여기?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왜 원숭이 새끼들이 있는 것 같지?
왜 지하실 있어, 지하실.
지하실?
지하실?
가볼까? 존나 무서운데? 아, 와, 원숭이들이. <laughs> 나랑 같이 갈 사람.
네, 아저씨 본인이 진짜 엔주라는 거 아니야?
지가 엔주하는 거 아니야? 그 피터쿤 증후군인가 그거 아니야?
어.
야, 이거 야, 둘둘 찢어져서 다니자. 둘둘. 나 따라올 사람.
다 같이 가자.
마마야 따라와. 마마야 따라와. 여기 길 있어.
어두운 곳으로 왜 가?
나 믿어 진짜. 봐봐, 키워줬잖아.
문이다.
우리 둘뿐이네.
근데 앞이 잘 안 보여. 어? 아저씨야?
아니지. 목소리를 봐. 애잖아.
아저씨인데?
아, 잠깐만. 무슨 말이야. 죄송한데 아저씨가 지금 아저씨 모르는 것 같아요.
설마 내가 아저씨인가?
아, 아저씨다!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아저씨다!
어디야? 진짜 아저씨다!
내가 죽였어. 가자 가자. 마마 따라.
우리 빨간 키 찾아야 돼.
어, 빨간 거 하나 남았어. 근데 너 알리바이 있냐?
<laughs> 아니, 아까 대놓고 나나양이었잖아.
나나양이었다고? 100% 나나양이라고? 우와!
왜?
아저씨 도와줘. 뭐 던져줘야 돼. 물건 던져줘야 돼 얘들아. 물건! 어라?
살렸다.
뭐야?
<laughs> 안 살려주나? 안 살려야 되는데? 그치. 죽어간다. 아저씨 죽어간다.
<laughs>
<laughs>
놀이기구 태워준다. 놀이기구.
아저씨 죽었다. 아저씨 죽었다.
아, 존나 웃기네.
놀이기구 태워주던 아저씨 컷. 아니, 근데 아저씨 왜 이렇게 바보 같아? 됐다. 이건 죽겠다. 이건 죽겠다.
<laughs> 살았다.
와!
나홀로 집에냐 씨발? <laughs> 나홀로 집에냐 이거?
어, 뭐야. 아저씨 또 죽었어.
죽었어.
화장실 문 열리다.
뭐야, 우리.
끝났다 끝났다.
뭐 끝?
아, 존나 웃기네.
바이.
좋았다. 좋았다. 야, 짝꿍정해 짝꿍정해. 나랑 짝할 사람 없네. 나 혼자 다닐게. 괜찮아. 나 화장실 가서 김밥 먹으러 갈게. 단무지 소리 나면 안 되니까 단무지 빼고 먹고. 야, 드디어 사람을 봤다. 야, 사람을 봤다.
핑맨이다.
유령 뒤에 유령 뒤에.
귀신 마이?
오호호호호. 야, 이거 둘둘 찢어져. 둘둘 찢어져. 카드 찾아야 돼. 야, 뒤에 아저씨! 뒤에 아저씨! 아저씨다! 야, 남자씨다 남자씨.
안에 들어가 있을래?
잠깐만. 점례야, 관에 들어가란 얘기는 뒤지란 얘긴데?
<laughs> 나 먼저 들어가 볼게.
나 열어줘야 돼. 벌써 관에 들어갈라 하네. 옆집으로 가자, 옆집.
응.
게임 프로게이머인가봐, 핑맨이.
그게 아니야. 니네가 그냥 길치인 거야. 나도 이 맵 처음이야. 니네가 멍청하다 생각 혹시 조금 의심 안 해봤어? 많이 말고 조금 조금.
아니야. 핑맨이 똑똑한 거야.
아, 그치? 조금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아, 쉬었다. 아저씨 왔다. 아저씨 왔다.
아저씨랑 비비큐 할까?
야, 이 음흉한 새끼야. 아저씨, 저 맛없어요 진짜. 저 썩었어요 아저씨. 저 썩은 고기예요. 썩은 고기야 아저씨. 저 맛없어요. 저 썩은 고기야 아저씨.
<laughs> 아저씨 내려오세요. 내려와서 놀아요.
아저씨랑 놀아주네.
저희 길을 잃었는데 길 좀 알려주세요.
멈춰.
보고 알려주세요.
길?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이쪽이야 가자.
아, 지랄.
왜 화가 나지? 형 나만 화나?
짜증나는데? 저 막판이요?
넌 누구니?
나 아저씨.
저 사람 아저씨인가 봐.
뒤에 아저씨는 착한 아저씨예요. 야, 담배 뚫어줄게. 따라와봐.
나쁜 아저씨잖아.
야, 따라와.
와, 진짜 좋은 아저씨네.
담배 뚫어줄게. 야, 술 사줄까? 꼼장어에 소주 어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점례 살려. 어디? 몇 층?
혹시 어디지?
인형
야, 이걸 죽였어. 레전드. 얘들아, 줄 건 줘. 난 그렇게 생각해.
줄건 줘?
나나양, 너 범인이야?
마마야, 마마.
거짓말 치지 마.
목을 한 번에 땄어.
확실해?
확실할 수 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날 믿어야 돼.
<laughs> 아, 씨발, 뭔 소리지? <laughs> 안되겠다. 저승으로 간 김점래 복수. 다음 기회에. 난 탈출해서 나가야지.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산 사람이지. 우리가 추억하면서 살아야지. 고마워할 거야. 천국에서.
말하지 마. 탬탬버린이 어떻게.
아, 그래? 탬탬버린이 어떻게 천국으로 가냐고? 저 새끼 더한 새끼네. 야, 또 누가 죽는 소리 나는데? 괜찮아. 야, 아저씨 소리 난다.
이리 와, 이리 와.
야, 아저씨 변성기 안 왔나봐. 잼민이 목소리인데 아저씨?
이리 와, 이리 와.
아저씨 아직 2차 성징 안 끝났네.
그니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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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야 아저씨, 제가 아저씨 스파이가 될게요. 아저씨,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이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아저씨 담배 뚫어주는 거예요?
알보로 레인보우 줄게!
아저씨, 아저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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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저씨 좋았어 좋았어. 지금이 아저씨.
이거 누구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누구야?
아저씨, 아가씨 한 명만 노려, 한 명만. 이 새끼 놀려, 이 시복이 새끼. 시복이 노려, 시복이.
불 꺼, 불 꺼.
어두워, 어두워. 어두운 거 싫어, 아저씨, 씨발놈아!
아니, 나 도와준다며.
<laughs> 아저씨, 씨발, 어두운 거 싫단 말이야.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여기 어디야?
<laughs> 어이.
얘들아, 잠깐.
아저씨 다이어트 좀 해야겠어. 뱃살 출렁출렁 되는 게 불켜. 아, 아저씨 나 스파이야, 스파이. 얘들아, 내가 일부러 그런 거야. 흔들어 놓으려고, 알지?
아니, 둘 다 자기가 스파이라는데요?
얘들아 알지? 나 절대 스파이 아니야. 여러분들 절 전적으로 믿어. 씨발놈들아, 내가 니네 얼굴 다 봤다. 씨발놈들아, 내가 얼굴 봤어. 너지. 대가리 딱대.
누가 공격했어?
어? 대가리 얘야 얘 죽여버려, 죽여버려.
누가?
망캐나 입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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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막. 좋았다. 아저씨, 이 새끼 죽이면 돼요. 이 새끼 죽이면 게임 끝나. 캐나다 일로와. 니네 나라로 돌아가.
냠냠냠.
어이 나나양, 살려달라고 부탁해봐.
살려주십시오.
그래, 살려줄게 라고 해서 한번 딱 때리기.
어림도 없지.
아저씨, 쏘리 미스. 까비요. 맛있게 드세요 아저씨.
냠냠냠 맛나.
이제 저 담배 뚫어주시는 거죠?
담배?
예.
어린애가 어떡해.
야! 씨발놈아!
녀석. 담배는 어른이 된 후에 펴라.
착한 아저씨였네.
<laughs> 아, 스파이지 야물딱지게 했는데.
아, 아저씨 어렵네.